매주 주말 토요일 아침 여섯 시 반쯤에 항상 패들보드를 타거나 서핑, 바다 수영하는 아, 패들보드 동호회 또는 뭐 만리포 해양 스포츠 클럽 아, 팀 회원, 서산 수영팀, 그리고 이제 주말 기준 어, 서핑, 아, 바다 수영을 즐기는 서산 오르카, 그다음에 일요일에 즐기는 서핑 등 다양한 그 클럽들이 어, 바다를 즐기고 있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아침 이른 시간에 만조인데 바다가 아주 장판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음, 훨씬 더 바다 활동하기 좋은 그런 날이, 날이고 아침에 패들보드를 일곱 명이 타고 타러 가고 또 다른 사람들은 바다 수영을 이미 하고 마무리하는 단계에서 사진과 영상을 좀 찍었는데 그 풍경이 너무 좋아서 일단 글을 좀 써보자라는 생각을 갖고 지금 글을 쓰고 있습니다. 이게 말로 얘기하는 거지만 사실 아, 음성이 글로 지금 쓰여, 쓰여지고 있고 이렇게 쓴 글은 에이아이를 통해서 다시 한번 어, 조열 과정을 거쳐서 블로그 글로 적절하게 글을 만든 다음에 블로그에 한번 올릴 생각입니다. 어쨌든 중요한 부분은 이게 매주마다 그 이제 즐겁게 클럽 활동을 할다, 할 수 있다라는 게 상당히 중요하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지금 토요일 수영팀은 아마도 오 년 이상 된 것 같아요. 활동한 지가. 그러니까 상당히 그 만리포라는 지역을 잘 알고 만리포뿐만 아니라 천리포, 백리포도 잘 알고 있고 어, 그 클럽에서 이용하는 프로세스가 이제 딱 몸에 배인 사람들이고 신규 회원도 있지만 오래된 회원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활동하는 데 있어서는 사실 클럽을 운영하는 입장에서도 좀 편한 부분이 있고 또 이제 이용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자기들의 루틴이 딱 정리가 돼 있으니까 훨씬 더 이용하기 편하다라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이제 그런 장점을 활용을 해서 어, 날씨가 좋으면 또 좋은 대로, 날씨가 나쁘면 뭐 서핑을 하거나 거기에 맞게 이제 활동을 하고 계획을 세워서 활동하고 위험한 상황이 있으면 또 안전교육을 더 해서 이제 또 주의를 하면서 이제 하고 날, 바다의 날씨는 좋거나 나쁘거나 바람이 불거나 안 불거나 이런 어떤 상황이 있기 때문에 아주 다양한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활동하는 사람들의 어떤 그 즐거움, 어, 큰 즐거움이 있다는 거. 바다를 통해서 얻는 즐거움, 패들보드를 타고, 그다음에 서핑하고, 넓은 바다에서 바다 수영을 하고, 물론 바다 수영을 하는 사람들은 수, 그 일반 수영장에서 날마다, 거의 날마다 계속해서 수영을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수영 동호인들이 아주 많으니까 그런 어떤 그 수영에 대한 전문가들인 것만은 분명해요. 또 이제 수영을 입문을 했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클럽 활동을 하면 더 수영을 잘할 수 있게 되고 바다를 더 이해할 수 있게 되고 어- 어쨌든 만족도가 높다라는 건 확실합니다. 아, 오늘은 아, 칠월 이십육 일 토요일 아침 바다 수영, 음, 그리고 이제 만리포 해양 스포츠 클럽 아, 서산 수영팀들이 이제 패들보드 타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해양 스포츠 활동을 하는 동호인들이 만리포 바다에서 패들보드와 바다 수영을 즐기는 매주 토요일 주말에 이른 아침 바다가 아주 아름답고 호수 같을 때 즐기는 아, 글로 서로의 어, 즐거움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어, 해양 레저 스포츠 활동에 대한 글을 만들어 주세요.